구독, 좋아요, 알림 사랑입니다. 엄마 배고파 밥 줘!
자, 오늘 민소네 TV에서 TV 찍으면서 막 밥을 줄게요.
네, 오늘 뭐예요?
인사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민소네 TV의 민서. 오늘은
대장금 놀이를 할 거예요. 아빠랑 게임을 해서 많이 맞추는 사람한테는 상을 주고 못 맞추는 사람한테는 벌칙을 주는 게임을 할 거예요.
재밌겠다.
재밌겠죠?
네.
자다 일어난 민소 얼굴이에요. 우. <laughs> 자, 어떤 놀이인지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자, 고고싱.
민찬이도 같이 나왔어요. 이거는 선물 받는 잼이고, 이거는 집에 있던 잼이고요. 이거는 우유맛 이고요. 이거는 녹차 맛 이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바닐라. 그리고 얘는 귤. 그리고 얘는 딸기잼. 이고 얘는 얘가 뭐였더라?
땅콩잼.
땅콩잼.
자, 아빠랑 먼저 맛을 먼저 볼 거예요.
볼 거예요.
엄마가 조금씩 갖고 올게요. 자, 신기한 잼이죠?
민찬아, 민찬아, 너도 지금 나오고 있어. 어떡할 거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민찬이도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엄마가 열고 있어요. 아, 민찬아, 나 먹는 거 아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손 굉장히 크게 나오는데. 예쁘죠? 귤이에요. 너무 예뻐요. 이 잼을 여기 그릇에 4가지 맛 할 거예요. 땅콩잼하고 딸기잼은 맛을 아니까 여기다가 4가지 맛만 해서 해볼게요.
난 박스 다 뜯었어.
네.
우리 엄마는 나오면 안 돼.
완전 녹차죠? 민서가 과연 맛있어 할까요? 녹차.
아, 그거 내가 좋아하는 맛 아니야.
아니에요. 자, 이렇게 4개 했고 어떤 잼인지 옆에 병을 뒀어요. 이제 아빠랑 먼저 맛을 보고 어떤지 볼 거예요. <gasps> 자, 우선 귤이랑부터 맛보세요. 민소랑 아빠랑. 먹은 숟가락은 옆에다 빼두세요. 어떤 맛인지 느껴보세요. 네, 아빠도 드셔보셨나요?
네.
이제 물로 입을 헹구고, 자, 다음은 우유맛. 우유맛 맛을 보세요. 맛을 표현을 해주셔야지. 귤이랑은 어땠어요, 민소?
맛이 조금 이상했어요.
아빠는요, 귤이랑 처음 먹었던 거.
귤은 귤 맛이 조금 났어요.
네, 우유맛은요? 지금 먹은 우유맛.
저도 조금 났어요.
우유는 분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분유. 자, 다음은 녹차랑 맛보세요. 민소가 과연 좋아하는 맛일까요? 색깔만 봐도 건강해지는 맛이죠.
네.
<laughs> 숟가락 던졌어요. 엄마는 녹차 되게 좋아하는데. 녹차 맛이죠?
녹차는 누가 봐도 녹차예요.
자, 이제 바닐라. 민서가 좋아하는 바닐라랑.
맛있다.
엄청 달아요.
네. 자, 딸기잼이랑 땅콩잼은 맛을 아니까 안 먹어보고요.
맛있다.
이걸로 제가 빵에 잼을 발라서 가져올 거예요. 대신 녹차랑 티가 나는 몇 가지 때문에 안대를 쓰고 엄마랑, 아니 아빠랑 민소랑 맞춰볼 거예요. 자, 궁금하시죠 결과가?
아, 네. 아, 민찬아, 나 먹지 마.
잠시 제가 잼을 발라갖고 올게요. 기다려보세요. 아, 민찬이도 응원한대요.
헐, 헐. 난감하네, 난감하네.
민소도 녹차, 아빠도 녹차. 자, 내려놓으세요 우선. 접시 주세요. 자, 아빠 기다려보세요.
어딨어? 민찬아, 너 어딨어? 여기 있어?
자, 다음은
응.
이것도 좀 쉬운 거죠? 자, 민소.
어딨어? 이거야.
네, 아빠 손에 드셔보세요.
이거 땅콩. 땅콩. 땅콩.
스포 흘리지 마.
응?
음.
그게 무슨 맛이야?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해야지. 땅콩, 땅콩.
네, 그럼 우선 민소 내려놓으세요. 자, 지금까지 세 가지 다 엄마, 아빠랑 민소가 똑같았어요. 자, 다음은 자,
어려운 거 주세요. 어려운 거.
민소. 자, 먼저 민소 말하지 말래요. 아빠. 하나, 둘, 셋 하면 다 팔아요. 자, 드셔보시고. 민찬이도 먹고 싶은가 봐요.
이거.
기다려, 기다려. 아, 아고. 민소 알아요?
네.
아빠는 알아요? 자, 지금부터 셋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귤.
민소는? 아까 처음에 말했, 다시 둘이, 다시 한번.
바닐라!
하나, 둘, 셋.
귤.
바닐라!
자, 바닐라. 아빠는 귤. 자, 내려놓으세요. 자, 내려놓으시고. 자, 다음은, 자, 민소. 자, 아빠. 아빠 여기 있어요, 손. 민찬이도 손을 빨고 있죠? 자, 알겠어요, 민소?
아니요.
그럼 한 번 더 먹어보세요. <laughs> 그것도 모르네요, 민찬이가. 그래! 이랬어요.
뭔지 알았어요.
자, 하나, 둘, 셋.
귤!
우유.
자, 아빠는 우유, 민소는 귤.
우유.
자, 내려놓으세요.
응? 이거요?
여기요. 네, 접시 여기 있고, 아빠도. 자, 마지막이죠. 자, 기다려보세요.
이거예요? 네.
민서.
네? 이거예요?
네. 자, 드셔보세요. 민서 알겠어요?
아니요.
그럼 좀 더 드셔보세요. 아빠도 모르겠대. 갸우뚱했어요. <laughs> 민서 알겠어요?
네.
아빠는?
음.
네. 하나, 둘, 셋.
바닐라.
바닐라!
바닐라, 둘. 자, 접시에 내려놓으세요.
응? 이거예요?
이렇게.
어디요? 아, 민찬아, 나 꼬집지 마.
네. 자, 여러분. 누가 이겼어요?
제가 이긴 것.
아빠가 이겼어.
그래요. 민소가 이겼어요. 처음에 딸기, 땅콩, 녹차는 맞췄는데 두 번째, 세 번, 네 번째 우유는 둘 다 틀렸어요. 근데 민소가 글쎄 귤 맛을 맞춘 거예요. 그때 아빠 뭐라 대답했죠? 우유 맛이라 했나요?
몰라요.
그 영상을 확인해 보시고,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괜찮아. 왜, 왜, 왜.
민소가 4개를, 5개를 맞추고 아빠가 4개를 맞췄어요. 그래서 우리 집 대장금은 김민소!
예! 근데 상은 뭐죠?
상? 뭐 갖고 싶어요?
모르겠다.
자, 고민해보시고. 아빠 벌칙은 무엇을 줄까요? 엉덩이로 이름 쓰기 어때요? 아니에요? 너무 창피해요? 아빠 벌칙 뭐 줄까요? 민소빠 벌칙 뭐 줄까요?
녹차맛 다 먹게요.
아, 그거 말고.
그럼 아니래요, 민소. 우와! 민찬이가. 아빠 저때. 우와.
민찬이 재우기요.
아니, 외면했어요, 민찬이가.
얼굴에다가,
얼굴 낙서하기?
아침 준비하기요.
얼굴 낙서하기? 립스틱으로? <laughs> 아빠 얼굴은 비공개여서 안 돼요. 엉덩이 이름 쓰기 어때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름 노출되면 안 돼요.
<laughs> 아빠 엉덩이 소중하니까요. 아, 딱밤! 아, 팔뚝 맞기!
활동이 뭔데?
여기, 여기.
아, 그거!
몇 대?
10대!
10대. 그래, 시작. 9대.
아유, 아파라.
그렇죠. 아파요? 봐요, 봐요.
아파요.
전혀 색깔 변화가 없네요.
그렇네.
아파요.
안 아파요. 자, 이게 민서에게 상은 무엇이 좋을까요?
모르겠다.
아빠 뽀뽀!
아, 싫어, 싫어. 싫어, 싫어.
<laughs> 아빠 뽀뽀.
싫어.
그럼 민찬이 뽀뽀.
싫어. 싫어.
그러면
클레이 쓰기.
클레이 쓰기? 알겠어요. 자, 오늘 방구석 놀이, 대장금 놀이는 이걸로 마칠게요. 민소 인사해주세요.
안녕. 다음 연도 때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민찬이도
있잖아, 여기야. 여기, 여기.
깜짝이야.
여기야, 여기. 안녕히 가세요.
네. 네.